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장르 정리하고 흥미로운 옛날 이야기 마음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함께 하시죠. 역사 개그맨 썬킴의 거침없는 세계사.
지금 오늘 매불쇼 방송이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동안 했잖아 지금요.
네.
마곡 출발해서 잠실 도착하는 시간이야 이거. <laughs> 차라리 그 버스 위에서 마, 거 위에서 매불쇼를 해 그냥. 마곡 출발하자마자 자 같이 매불쇼 한 다음에 잠실 도착해서 내가 코너하고 끝나 집에 가면 되잖아.
어, 야, 오세훈을 관심 많이 지, 있게 뭐 지켜보네.
뭘 뭘 뭘. 내가 언제 그랬어요?
어, 고맙,
마곡에서 잠실이라고 했는데.
타 보시진 않았죠, 한강버스?
타요? 뭘 타요는 버스죠.
아
아,
<laughs>
예예예.
고맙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습니까?
아하.
아유 뭐 간단하게 이제 시간이 이제 흘렀기 때문에 그 간단하게 간단하게도 아니죠. 굉장히 무거운 주제입니다. 오늘은요. 웃으면 안 되는데 칠삼일 부대 얘기 좀 할까 해요.
어 예.
아우, 이거 무서운 얘기잖아.
무서운 얘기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지금 칠삼일 부대 관련된 영화가 개봉돼가지고 지금 북, 중국에서 지금 반일 감정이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요.
아 예예.
아, 중국에서 반일 감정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칠삼일 부대 관련된 지금 그 영화가 중국에서 개봉이 됐는데 최근에 지금도 개봉, 지금 상영이 되고 있어요.
아, 최근에.
거기 보면 다 중국인들이 학살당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에 있는 그, 아, 이제 일본인들이 이제 자녀들을 학교를 못 보내고 그 정도라고 해요, 지금.
어.
그러니까 끔찍한 내용이에요.
아.
일본인이 어.
그러니까 이 영화의 파급 효과예요?
파급 효과죠. 그러니까 그만큼 칠삼일 부대의 만행이 정말로 생체 실험한 부대라는 건 다 알고 있잖아요.
어. 어,
네 알고 있죠.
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그 극화한 영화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칠삼일 부대가 많은 분들이 이제 칠삼일 부대라는 말은 들어봤지만 도대체 어떤 식으로 극악무도한 부대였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잠깐
예예.
네.
아, 실체를 좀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네. 과장 없는 거죠.
과장 없는 거예요. 그냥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예.
어, 일단 중일 전쟁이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일 날 일단 중국에서 발생을 해요. 외우긴 쉬워요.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일 칠칠칠이니까. 당시 이제 주, 일본의 목표는 어, 그때는 중국의 수도가 베이징이 아니었어요. 저 밑에 상해 밑에 있는 옆에 있는 난징이었거든요.
난징.
그래가지고 중국의 수도 난징을 점령하기 위해서 쭉쭉 위에서부터 치고 내려와요.
예.
치고 내려오는데 난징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난징 바로 옆에 있는 가장 큰 대도시인 상해를 찍고 들어가야 돼요.
음.
근데 일본군이 이제 상해에 들어왔을 때 상해를 쉽게 점령할 줄 알았어요. 근데 웬걸 당시 중국 국민당군이 굉장히 저항을 여-, 잘해요. 그 시가전을 굉장히 오래 끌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일본군도 그 사상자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에 일본군이 격분을 해요. 중국 너희들이 우리 일본군 사상자를 발생시켰어? 가만 안 놔둔다. 라고 하면서 실제로 당시 일본군 사령관이 무슨 말했냐면 반성하지 않는 중국 국민당의 장개석은 정말로 처벌을 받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수도 난징으로 진격을 하는데 일본군이 그러면 수도라고 하면 중국군이 끝까지 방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네.
그런데 끝까지 방어를 한다고 해놓고 자기들이 도망을 가버려요. 그래서 저 내륙에 있는 충칭이라는 도시로 자기들 표현에 따르면 수도를 잠깐 옮기는 거고, 아니 수도를 비우고 도망갈 거면 시민들에게 얘기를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일본군이 들어오기 때문에 수도를 지금 옮길까 한다.
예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빨리 피난을 가라 라는 얘기를 안 하고 당시 중국 정부가 수도를 옮기다 보니까 뭐와 굉장히 비슷한 케이스죠.
네. 음.
난, 난징에 있던 중국 시민들은 어? 우리 정부가 지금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몰라. 지금
음.
어어.
뭐 후퇴한다는 얘기도 없고
예.
음.
설마 정부가 우리를 버리고 후퇴했겠어.
음.
음.
아, 우리 한번 끝까지 여기 있어 보자. 웬걸 이미 정부는 후퇴해서 다른 데로 지금 후퇴를 한 상태였어요. 이런 상태에서 격분해서 약이 바짝 오른 일본군들이 난징으로 치고 들어오는데 그때부터 대학살극이 벌어집니다.
음.
이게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 십삼 일이었거든요.
음.
육 주 동안 공식적으로 삼십만 명이 학살을 당해요.
그렇게나 많이.
삼십만 명. 와.
삼십만 명 감 안 잡히시죠? 어, 보통 축구장 하나에 어, 한 꽉 차 들어가면 육만 명이 다 그 만석이 돼요.
와.
축구장이요.
그럼 다 꽉 찬 게 다섯 개네.
이거 꽉 찬 게 다섯 개야.
예.
그거를 육 주 안에 공식적으로
끔찍한 일이야.
육 주?
아.
육 주 다 학살한 거예요.
와.
끔찍해.
끔찍해요. 어, 어느 정도였냐면은 그 이 일본군들은 당시 난징을 장악하면서 사람으로 안 봤어요, 중국인들을요. 그래서 실제로 일본군 장교 두 명은요, 일본도로 빼들고 누가 누가 중국인 목을 먼저 백 명을 먼저 베나 경쟁까지 했어요.
예.
아.
아 무슨 스포츠냐고.
스포츠 스포츠야. 뭐 여기 노딱이 붙을 것 같아서 뭐 자연 자, 뭐, 뭐, 뭐 모든 건 말씀 못 드리는데 아이를요, 중국인 아이를 던지고 칼로
예.
아, 그만해.
거기까지 거기까지.
예.
아 아 진짜.
아.
실제로 근데 그 두 장교 있잖아요. 누가 누가 중국인 백 명 목을 많이 먼저 베나 레이스를 한 다음에 끝난 다음에 그 합의 도, 두 명에서 백 명, 백 명이니까 이백 명이 죽었을 거 아니에요.
예.
끝난 다음에 씩 일본도를 들고 웃는 사진이 당시 일본 마이니치 신문 일간지에 실려요. 이 사진이요. 이거 스포츠였다니까 이게요.
아.
그러니까 지금도 일본 난징에 가시면요, 난징 대학살 그 뭐 중국에서는 기념관이라고 하는데 거기 가면은 입구에 딱 들어가자마자 물방울이 십이 초마다 한, 한 방울씩 똑, 똑, 똑 떨어져요.
예.
왜냐하면 계산해 보니까 십이 초에 한 명씩 죽였던 거예요.
아.
그리고 거기가 난징 대학살 기념관이 추모관이 있는 자리가 어디냐면요. 나중에 이제 그 이제 희생자 유골들을 발굴하는 과정에서 여기에 만 명 이상의 유골들이 나온 거예요. 이 자리에 발굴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긴 그대로 놔두고 이 위에 추모관을 세우자 해서 그 자리에 추모관이 세워진 거거든요.
예.
이, 이거예요 지금요. 이 삼십만 명을 학살시킨 걸 모자라서 그럼 칠삼일 부대는 뭐냐?
음.
일본이 이제 만주를 점령한 다음에 만주가 저 북쪽에 있잖아요. 거기가 비가 안 와요. 비가 안 온 다음에 이제 물이 부족하다 보니까 일본군 병사들이 이제 씻지를 못해.
예. 음.
씻지를 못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장티푸스 같은 이제 질병이 돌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일본군에서 어떤 걸 결정 내리냐면 지금 만주에 주둔하고 있는 일본군 전염병을 줄이기 위해 가지고 방역 급수 부대란 걸 만들자. 말 그대로 방역 급수 부대를 만주에 있는 하얼빈 옆에 만들어요.
음.
그 부대 이름이 칠삼일 부대예요.
음.
처음에는 그 생체 실험 부대가 아니었어요.
음음.
아 그래요?
칠삼일 부대는 이, 그 이름 자체는 의미가 없어요. 그냥 넘버링이에요.
예.
칠삼공, 칠삼일, 칠삼이, 칠삼사 이런 식으로요.
예.
음.
그런데 이 만주에서 만들어진 칠삼일 부대를 방역 급수 부대, 말 그대로 군사들의 그 병사들의 보건을 책임지는 부대를 누가 봤냐면 정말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살인귀 칠삼일 부대의 나중에 부대장이 되는 이시이 시로 임마임거든요.
음.
이시이 시로 말하기 전에요. 아까 삼십만 명을 죽인 그 일본군 총사령관 있잖아요. 이름이 삼십만 명 다 죽인 일본군 총사령, 총사령관 이름이 아사카 야스히코라는 인물이에요.
아아.
이 인물이요.
저놈이에요?
저놈이야.
예.
어.
프랑스 육사 출신이에요. 그 내가 저 학교 좋은 학교 나왔다고 해서 다 사람이 사람처럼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음. 음.
예.
이 사람이 나중에 이 사람이란다. 이 인간이 삼십만 명을 죽인 이 아사카 야스히코가 나중에 전범 재판에서 처벌 받았을까요?
음.
안 받았을까요?
뭐 또 안 받았겠죠?
안 받았어요.
음.
왜냐하면 일본 어, 일왕, 천왕의 친족이라는 이유 때문에 처벌을 안 받아요.
어.
그리고 구십 살 넘어서까지 천수를 누리다가 죽습니다.
아.
아, 이게 참 속상합니다.
뭐 저런 놈들은 다 그러냐.
예.
그리고 나중에 약간 자기도 찔렸나 봐. 카톨릭으로 개종을 해요.
카톨릭으로 개종한 다음에 구십 살 넘은 이후에 이제 죽은 다음에 천주교 성당에서 장례미사로 끝나요. 그리고 지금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일본 방문하셔도 좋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일본 그 도쿄에 가시면 꼭 방문하는 곳이 하나 있거든요. 도쿄 정원 박물관이라고 예뻐요. 여기요.
네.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리거든요. 여기 가실 때 가시더라도 이거는 알고 가세요. 도쿄 정원 박물관 저기가 이 아사카 야스히코의 집이었어요. 그거를 나중에 정원 박물관으로 바꾼 곳이거든요.
아.
그래서 나
아.
아.
아니 뭐 거기 가지 말라는 말은 아니고 가시더라도
음.
알고 가라.
이 집은 삼십만 명의 민간인을 대학살한 그 원흉의 집이었다.
아 예예예.
네.
이거예요.
예.
예.
칠삼일 부대장 얘기하다가 왜 그렇게 또 갑니까?
칠삼일 부대 돌아갑시다.
네.
이시이 시로 이 양반이 이 양반이 아니죠.
이 자식.
이 자식도 아니야.
이 악마.
이 악마
음.
음.
교토 제국대학교 의과대학 수석 졸업을 한 수재였어.
아.
공부 잘하면 뭐예요?
음.
하버드 나오면 뭐합니까? 사람이 사람이 안 되는데.
이놈이에요?
이거 졸업사진이에요.
어.
교토 의대 졸업사진이에요. 근데 이 아이 집안도 좋아요. 집안도 좋고 귀족 집안인데 아, 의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목표가 뭐였냐면 출세하는 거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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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에 이제 일본 제국주의가 시작된 시점이기 때문에 출세가 하려면은 군대에 들어가야 돼요.
음.
예.
그래서 의사가 되자마자 군의관이 돼버려요.
음.
군의관이 돼요. 그래서 이제 군부에게 무슨 말을 했냐면 우리가 지금 중국을 지금 점령을 하려고 하는데 실제 이, 이 새끼, 이 애가 한 말이에요. <laughs>
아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아 예. 이 이시이 시로 이 새끼가 한 말이 뭐냐면
<laughs> 예.
음.
실제로 자기 위에 상관한테 뭐라고 했냐면 지금 우리가 중국을 지금 그 점령을 하려고 하는데 당시 중국 인구가 사억이었거든요.
음.
전체 중국을 다 장악하려면은 우리가 단순 수치 계산해봐도 사억 발의 총알이 필요하다.
음.
탕탕탕탕 사억을 다 쏴줘야 되니까 우리 일본이 사억 발의 총알이 어디 있냐.
음. 음 그건 안 되지.
음.
그럴 바엔 대량 살상을 할 수 있는 세균전 하자.
음.
세균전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야.
그러면서 일본에서 세균전 연구를 하는데 마지막으로 소, 돼지 뭐 이런 거에 실험해봤자 약간 뭔가 아쉬움을 느꼈어요, 이 친구가.
예.
음.
그러면서 상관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생체 실험 좀 합시다.
와, 얘놈은 진짜 악마가 맞네.
여기 일본 그 군부 측에서도 경악을 해요. 아니, 아니 사, 생체 실험하면 사람이 죽는데 너 좀 오버하는 거 아니냐.
어. 어어.
근데 딱 선을 그어요. 생체 실험해야지 우리가 무기급으로 쓸 수 있는 세균 무기를 만들 수가 있다.
네.
아 근데 일본인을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때 들어온 것이 아! 하얼빈의 방역 급수부대 그 물 관리하는 그 부대 만들었다면서 거기에 나를 부대장으로 보내달라.
어.
어차피 거기에 만주고 지금 중국과 전쟁 중이니까 포로가 많이 잡혔을 거 아니냐. 그 포로들을 대상으로 내가 생체 실험하겠다.
와. 이놈은 악마가 맞아. 그런 생각, 그런 발상 자체를
아.
아.
인간은 못합니다.
학교 좋은 대학교에서 정말 수석 졸업하면 뭐 합니까 진짜.
그럼요.
어.
아, 왜, 왜, 왜?
뭐 누구를 자꾸 뭐 연상시키려고 하는 거야?
아니야, 누구 연상시켜.
하버드 얘기를 왜 계속 해?
에?
하버드 얘기 왜 하는 거야 아까부터?
내가 언제 하버드라고 했어? 아, <laughs> 괜히 찔려가지고 진짜.
어. 예.
하버드에 있는 하버드 얘기는 몇 달 전에 했어.
왜 자꾸 해? 어, 그래서 이제 글로 가요?
가요. 간 다음에 어차피 중국인 포로 당시에 조선인 독립운동가는 우리 독립운동가도 많이 끌려갔어요.
어. 우리 독립운동가 분들도 많이 끌려갔어?
끌려갔어요. 다 이등 시민이니까 사람이 아니에요.
아, 참. 아.
뭘 했냐면요. 어, 장교들, 군의관들 다 데리고 왔어요. 일본에서 약간 명문대 졸업했던 군의관들 다 들어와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음.
예.
그것뿐만 아니라 일본 사병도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음.
일반 그냥 정말로 거기 배속이 돼가지고 일반 사병들이요.
네.
어어.
입대하자마자 와보니까 칠삼일 부대야.
음.
뭘 하냐면 여기에 생체 실험 대상이 됐던 그런 피해자들을 마루타라고 하는 거 아시죠?
네.
마루타는 일본말로 통나무란 말인데 일단 여기에 실험 대상이 끌려 들어가면 못 나와요.
네.
다 죽어서 나와요.
아.
머리를 빡빡 깎은 다음에 옷을 다 벗겼대요. 그걸 멀리서 보면 통나무 같이 보인다고 해서 마루타였어요.
어.
신병이 들어왔어요. 어, 여기 보니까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고 있어요. 어떻게 훈련시켰냐면 마루타 가운데서 제일 비실비실한 놈 하나 데려와요.
음.
예.
그런 다음에 신빙, 너 이등병 이리 오라고 한 다음에 주먹으로 패 죽이라고 한대요.
어.
음.
통과 의례였어요, 이게요.
아.
아니면 얘가 죽어요, 신병이요.
어.
어.
그럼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이 마루타를 손으로 패 죽여요. 한 명, 두 명 패 죽이다 보면은 이제는 무감각해진대요.
어.
살인이요. 업무가 돼버려, 이게요.
아휴.
이거는 나중에 실제로 여기 근무했던 사병들 있잖아요. 사병들이 죽기 전에 이 증언을 해요. 내가 이렇게 죽을 수는 없다고. 솔직히 내가 칠삼일 부대 사병이었는데 노병이 돼가지고
음.
예.
내가 그때 주먹으로 때려 죽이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라고 증언을 하고 죽었거든요.
오, 야.
예.
그나마 양심적인 사병들이었어요. 그 증언이 없었으면은 이건 묻혀버렸던 거예요.
아, 야, 그 대단하네.
여기서 살아나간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다 죽여버리거든요.
아, 생존자가 없으니까.
음.
생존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시이 시로가 어, 했던 악랄한 실험 가운데 몇 개, 그러니까 진짜로 여기 근무했던 사병들이 증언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통돌이에 사람을 집어넣고 돌려버리는 거예요.
아.
사람 몸에 피가 다 빠져나가면은 언제까지 살 수 있나?
어.
돌리면은 원심력에 의해서 피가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 양반이 동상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거든요.
동 동상?
겨울 동상?
겨울 동상.
아 겨울 동상?
어.
어.
근데 웃기는 게 뭐냐면 당시 일본군이 전투를 벌였던 곳에는 동상과 관련 있는 곳이 없어요.
음.
다 필리핀, 오키나와, 괌, 사이판.
어 그러네.
태평양 전쟁을 시작한 곳은 하와이 진주만이잖아요.
예.
동상과 관계가 없거든요. 개인적으로 동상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동상 실험을 했어요.
음.
아 지가 관심이 있어서?
지가 관심이 있어 개인적으로. 어떻게 아니야? 어떻게 했냐면 영하 이십 도가 되는 그런 그 아, 외부에서 일단 마루타 손을 얼려요. 그럼 무감각해지거든요.
예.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얼었나 안 얼었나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각목으로 손을 친대요. 빡! 그러면 똑딱 부러진대요.
아.
근데 요 실험을 성인뿐만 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아, 자, 이, 이거 태어난 지 삼 일 되는 신생아한테도 했어.
아, 그만해. 아. 아, 제발.
신생아한테도요.
네.
태어난 지 삼 일 된 신생아를 얼려 죽인 거예요.
아이, 좀 너무 심하다, 이 내용이.
예. 음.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어, 좀 너무 힘들다.
이거는 그 노병들 여기 참가했, 여기 있었던 그 이, 그러니까 사병들의 증언인데 뭐냐면 모성애 실험이라고도 했다고 하는데 이건 진짜 와 말도 안 되는 실험인 게 뭐냐면 어떤 방에 엄마와 아들을 가둬버려요.
예.
가둔 다음에 바닥을 뜨겁게 불을 지펴버립니다. 그러면 일단 엄마는 뭐 엄마니까 본능적으로 아이를 끌어안아요. 뜨거우니까.
예.
그렇겠죠. 근데 계속 불을 떼요 밑에서요.
예. 어.
그러면 언젠가는 엄마도 본능적으로 자기 살, 살기 위해서 아들을 땅에 놓고 그 위에 엄마가 올라가는 순간이 있을 거라고 해서
아유, 그만해.
아니 그 모성애 실험을 왜 하는데 그거를?
그거 실험을 한 그 이게 증거가 나온 거예요, 이걸요.
네.
미친놈들이 이걸.
아유, 뭐 있었던 일이니까 말씀하시는데 좀 너무 심하다.
어쨌든 간에
아, 감당하기가 좀 어렵다.
이거를요, 그래가지고 이걸 모든 자료를 이제 그 일본이 패망한 직후에 일단 사람들은 다 마루탄 죽여버려요.
음.
그런 다음에 이 자료들 있잖아요. 생체 실험 자료들.
음, 음, 자료.
아아아.
이거를 일본은 이미 패망했어요. 핵폭탄 맞고요.
음.
이걸 어떻게 했냐. 당시 일본의 주둔에 있던 미군 수뇌부 맥아더한테 보내요.
응? 음.
이시이 시로가.
예. 맥아더.
맥아더한테 보내? 어, 어.
어.
우리 지난번에 배웠잖아, 맥아더.
어 맥아더.
맥아더.
어.
흑역, 오늘도 맥아더의 흑역사 중에 하나예요.
어, 그거 보냈어.
딜을 냅니다.
뭐라고?
그러니까 몇, 몇 장만 맛배기로 보내죠, 이렇게요.
아, 어.
맥아더 사령관, 이거 보라고.
어.
이거 우리가 솔직히 뭐 저 하얼빈 칠삼일 부대에서 이런 이런 실험들을 많이 했다.
음, 음.
이거 자료 보시라고.
어.
이거 다 넘겨줄 테니까 우리 살려달라고.
와.
그래가지고 맥아더가 어떻게 했어?
다 살려줘요.
받았어?
다 받아. 칠삼일 부대 군의관 출신 중에서 단 한 명도 처벌받은 사람 없어요.
아, 그 딜로?
음. 그래서 도쿄 전범 재판에 뭐 도조 히데키 등등등 다 교수형 A급 전범으로 사형당하잖아요.
어.
이시이 시로 등등등 당시에 그 칠삼일 부대 군의관들은 단 한 명도 처벌받지 않습니다.
아 힘들다.
와.
맥아더가 이거를 딜을 하, 그러니까 그 자료를 다 넘겨주면은 이 칠삼일 부대 이시이 시로 특히 다 처벌 면제해주겠다.
그러니까 미국이 그 자료를
예요.
야.
바탕으로 뭐 활용하려고요?
그렇죠. 딱 보니까 이거 미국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져간 거예요. 그뿐만 아니에요. 이시이 시로를 당시 미 육군 이 군 연구센터에 아예 연구 고문으로 앉혀버려요. 맥아더가. 너 가서 연구하라고.
와. 그럼 저놈은 그때까지도 그럼 계속 승승장구했겠네.
그리고 연
이시이 시로.
승승장구하죠.
끝까지?
끝까지. 그리고 미 육군 연구소에서 이시이 시로 연구를 다 한 다음에 일단 다시 일본으로 돌아와가지고 나중에 개업까지 하면서 천수를 누리고 잘 살아요.
와, 씨.
그리고 어 당시 이제 그 이 칠삼일 부대 출신들은 다 신분 세탁을 한 다음에 일단 맥아더 장군 등등등 이제 수뇌부가 살려줬잖아요.
어.
예.
다 이제 그 숨어 들어가지고 뭐 하냐면 어 일본 주요 의과대학의 학장 교수들을 다 역임하고 다 천수를 누리다 삼.
와.
그리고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일본 최대의 제약회사가 있거든요.
음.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검색하면 나와요. 그 제약회사도 칠삼일 부대 군의관 출신들이 만들어요. 지금도 있어요.
아.
그
그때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구나.
아 그 회사 잘 돼요?
기반으로 해가지고. 잘 돼요.
아.
아,
그거는 좀 애매하다.
뭐가?
뭐 어찌됐든 뭐 그 사람을 살리는 회사잖아 지금은.
어, 그것도 아니에요.
참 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 회사가 그 에이즈 실험을 하다가 에이즈 에이치아이브이균에 감염된 혈액을 잘못 수혈해가지고 몇백 명이 죽는, 죽는 사고까지 일으켜요.
그것도 아니야? 음.
그래가지고 이 회사 대표가 칠삼일 부대 옛 군의관이죠.
음, 음.
나와가지고 청문회를 하는데 그것도 검색하면 너튜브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사관들이 얘기합니다. 혹시 당신 칠삼일 부대 그 부대, 부대원 출신 아니냐?
<gasps> 그거 물어봐?
뭐 다 거의
어.
어어어 예.
할아버지였어요.
어.
그거 보면 어이가 없다니까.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laughs> 아.
어.
아.
진짜 악마네.
자, 한 가지만 제가 전달을 하고 가겠습니다.
와.
이천십삼 년도에요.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옛 아베 신조 전 총리가 일본 공군 자위대 소속 훈련기에 올라타가지고 일본 자위대를 선전하는 사진을 하나 찍습니다.
이천십삼. 예. 예.
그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 전투기 옆에 칠삼일이라고 붙어 있었어요.
어, 그러네.
그렇죠.
어.
어.
저기가 난리가 난 일이 한 번 있었거든요. 저거 혹시 의도한 거 아니냐. 칠삼일 부대를 자랑스럽게 생각해가지고
어.
음.
예예예.
당시 아베 총리와 이제 일본 정부는 정말 우연의 일치다. 우리는 칠삼일 부대와 관계가 없는 줄 알았다.
음.
라고 해명을 했지만 아베 신조 총리가 칠삼일 부대를 모를 리는 없었을 거고 올라갈 때 그 자기들의 말에 맞다고 하면 올라가기 전에 확인하고 탔었어야지.
네. 음.
저기 왜 사진 찍히게 놔두냐고요.
아.
아, 그래서 뭔 뭘로 결론 났는데?
정말 우연이었다. 우린 몰랐다가 일본 정부의 공식 입장이었어요.
아 아니다. 아.
아. 아, 너무 힘드네 오늘.
그래서 지난 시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인천 상륙작전은 더글라스 맥아더의 기적 맞습니다. 그건 인정해야 돼요. 오천분의 일의 확률로 뭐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킨 건 인정.
예.
그 이후로 밀렸잖아.
하지만 그, 그 뒤에 거를 모르냐고요.
음.
지난 시간 말씀드린 같이 크리스마스 대공세에 이게 완전 폭망을 해가지고 실제로 어 크리스마스 대공세 폭망해가지고 대한민국은 진짜로 적화될 뻔했다니까요.
폭망했잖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진짜로 미국의 공을 뭐 추앙을 할 거면은 맥아더 장군이 아니라 그 후임으로 온 리지웨이를 인정하는 건 인정한다고요.
음.
아 예예.
리치웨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예 맞아요.
리치웨이.
리지웨이가, 그러니까 리지웨이는 그 마지막 맥아더가 싼 그거를 정리하고 나오라는 목적으로 들어갔거든요.
그나마.
근데
예.
네.
리지웨이가 이런 말이에요. 딱 한 번만 더 기회 달라. 나에게 무기를 주면은 내가 한 마지막 반격을 하겠다. 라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무기 지원을 받아요, 리지웨이가.
음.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휴전선이 형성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발 좀 공부를 하시면서 정말로 맥아더를 추앙할 바에는 차라리 번지수 잘못 찾지 마시고 리지웨이를 추앙을 하시라.
네.
그리고 뭐 요즘 뭐 그 뭐 한 국가의 무슨 뭐 반 뭐 시위들을 하잖아요.
아 예예.
음.
그러니까 요즘 보면은 그 참 공부들을 안 하시는 것 같아. 어, 그 나라의 국기도 뭐, 이 뭐 훼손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이천십사 년도 십일 년 전이죠. 똑같은 단체들이 지금 그 반삐 시위라는 단체들이 똑같은 단체들이 그 오성홍기에 큰절을 하는 일도 있었어요.
음. 왜? 이천십삼 년 사 년에 왜?
사, 이천십사 년도에 시진핑 주석 방한 환영합니다 하면서.
같은 지금의 그 같은 단체가?
에, 그러니까요. 에.
왜 왜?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 아, 찾아봐봐요. 찾아봐요.
어.
그 말은 뭐냐면 공부 안 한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칠삼일 부대의 만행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고 그 수많은 그 우리 조선인들도 거기서 희생을 당했다고 하고 저, 내가 진짜 욱 씨랑 우리 형진 씨가 형진 씨를 존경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네.
예예.
이 두 사람은 공부를 해요.
음.
공부 많이 하죠.
뭐 갑자기 이상한 얘기해.
왜, 왜 갑자기 칭찬이야?
음, 들어가.
예.
왜, 왜, 왜?
예.
들어가라고.
예. 뭐 연휴 잘 보내시고요.
어, 뭐야 갑자기 이상하게 해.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갈게요.
네.
이거는 앞에 했던 얘기보다 약간 뭐 덜 끔찍하다고 해야 되나? 어, 이 칠삼일 부대에서 했던 그 실험 가운데서 뭘 했냐면,
아, 왜 또 실험 얘기해?
아니 왜냐면 윤동주 시인도 이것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아 그거 뭐 뭐 뭐 바닷물인가 뭐 그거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쟁을 하면서 이제 병사들이 이제 피를 많이 흘리니까 이제 수혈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예.
그럼 수혈할 피가 없으면은 대체할 수 있는 뭐 그 뭐가 없을까 하다가 칠삼일 부대에서 일단 뭘 했냐면 사람의 피를 일단 일단 인위적으로 빼요.
예.
그래서 얼마만큼의 리터의 피가 빠질 경우에 사람이 죽냐도 실험을 해요.
아.
그런데 뭘 집어넣냐면은 일단 말피를 집어넣어.
예.
말피를 집어넣어서 안 되면은 일단 물을 집어넣고 물 안 되면 바닷물을 집어넣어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얼마나 버틸 수 있나를 시험하거든요. 이것도 모자라 가지고 윤동주 시인이 당시 이제 후쿠오카 형무소에 지금 수감돼 있었거든요.
예.
거기에 수감돼 있던 수많은 조선인들과 이런 그 포로들에게 그 실험을 한 거예요. 사람 피를 뽑아내고 이제 바닷물을 집어넣어서 얼만큼 살 수 있나. 그러니까 윤동주 시인은 안타깝게도 그 실험의 희생자가 돼가지고 희생이 됐습니다.
네.
까지 말씀드리면서 저는 가겠습니다.
썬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